완전히 오지 느낌 난다. <laughs> 그치? 응.
어디지?
진짜 오지지. 야, 오늘도 하늘은 이쁘다. 뭐 밭이 이렇게 묵었어? 농사 지을 사람이 없나?
어디다.
이야, 우리 주면 농사 잘 지을 수 있는데.
<laughs> 아, 멀다, 멀어. 아, 멀어.
<laughs> 멀기는 해도.
아, 멀다.
<laughs> 이사 오면 되지 뭐. 어?
아, 오지, 오지.
오지네 진짜.
보고. 아, 주차장이 여기 있네.
주차장 여기 있다고. 야, 여보, 괜찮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여기 가봐봐. 와, 오, 좋다, 좋다, 여보.
아, 여기.
좋다, 좋다. 여기가 바로 바로 내가 생각하고 왔던 그곳이네. 와, 여기다. 주차장. 응. 오케이, 들어가세요. 오케이.
관리소도 있네.
오케이, 들어가세요. 여기도 재래식 화장실이네. 자, 물로 내려가 볼게요. <laughs> 와, 달맞이 꽃 핀 거 봐. <gasps> 엄청 폈네, 달맞이 꽃이. 세상에. 와, 노래, 노래. 여긴 달맞이 꽃밭인가? 야, 이쪽 안에 그늘 좋구나. <gasps> 세상에. 와, 물 봐라. 아유, 물 차겠다, 여보.
아니, 여기는 뭐 진짜.
물이 차겠어. 이야, 여기는 진짜 명당이다. <laughs> 낙석 위험 지역이야. 아이고. 아, 우리 신발을 잘못 신고 왔다, 여보. 여기 좋다. 여기 물 시원하겠다. <gasps> 그치? 야, 물이 안 차요?
시원해요.
차요? 시원해요, 차요?
시원하게 너무 좋아요. 시원하다.
<laughs> 조금 이따 들어가야 되겠다.
바로 됩니다.
<laughs>
저 위에 올라가면 폭포도 있고 다.
아, 이리로 걸어가요?
바로 걸어가면 돼요.
아, 요 위에 길로?
예, 트레킹 저 내연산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아,
안에 저 조금 더 올라가면
아, 이거,
한 20분 걸어 올라가면 폭포가 있고.
아,
아, 여보, 요, 뭐, 길 있네.
어,
잘 가볼까?
그러자.
어, 올라가보자.
산행지 붙어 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오지다, 오지. 와, 눈이 휴가 왔어요. 여보, 눈이 휴가 왔어요. <laughs> 아, 좋다. 어디서 나오나 봐봐.
이건 봐라.
어디서 나와?
여기 봐라. 와, 참, 신기하다.
아니, 신기해, 진짜.
어,
어디서 지금 엄청 나와.
어, 어.
찬바람에 비켜봐봐. 내가 만져볼게. 그래, 그래.
이런 데서 나와, 이런 거.
아, 여름 구멍이다.
어, 이런 데서 나와.
여기도 얼음골이네, 그러면?
어. 어.
<laughs> 봐봐봐. 오, 진짜다, 진짜.
시원해.
<laughs>
이거 다 나와, 이거 다 나와. 구멍마다 다 나와.
그래, 이래 놓으니까 지나가니까 시원한, 다리가 시원하죠.
어. 어.
어머머, 세상에.
와, 대박.
여기 완전 얼음골이네. 그지?
어, 와, 어. 와.
이야, 엄청 시원해, 다리가.
어.
아, 세상에. 헉, 여보, 가만 서 있어.
어.
시원해, 시원해.
거기 안 오나?
여기도 나와, 나와, 나와.
나와나?
나와, 나와. 시원해, 시원해. 어머, 시원해.
아, 그렇네.
그지, 그지?
어.
여기 요 바람이 불어가, 요 시원한 바람이 나와서 요 나뭇잎이 흔들리잖아, 약간씩요.
어. 어.
엄청 시원해. <laughs> 야, 얼음골 발견이다. <laughs> 얼음골 발견이다, 진짜. 와, 우리는 지금 피서를 온 게 아니고 오지 탐험이야, 진짜.
담아. 어, 오지 담아.
와, 저 밑에 하옥 계곡에 계시는 분이 20분 정도 올라가면 폭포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 폭포 볼까 하고 지금 현재 우리 신발이 <laughs> 이렇게 슬리퍼를 신은 상태에서 올라왔거든요.
오지 담아. 어, 신발이? 어. 오지 다. 오지 담아.
지금 거의 20분 다 온 것 같은데 아직도 폭포는 나타나지 않고요. 길이 계곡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요.
오지 담아.
아직 얼마큼 더 왔는지 몰라요. <laughs> 야, 오, 골바람은 엄청 시원하다.
지금은 많이다, 여보. 여보.
우와,
20분이 왔어.
20분 넘게 왔어 지금?
그럼, 왔지.
와, 이야,
아, 시원하다. 와, 완전 막, 정글이야, 정글.
우와,
와.
이건 추워서 고기도 못 살겠다.
아니, 여보, 분위기가 완전 정글이잖아.
아니, 여기는 추워서 고기도 못 살겠어.
어, 와. 여보.
뭐 고기가 안 보여, 물에.
여보.
어? 어?
타잔에 나온 여보, 좀 정글 같은 냄새 안 나나?
<laughs> 이야.
요호! 요호,
이야, 아니 여기는 바위가, 어우 세상에. <laughs> 이야, good이다 good 진짜. 여보, 발 시려, 발 시려.
와. 정글이 정글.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이거. 이야, 세상에. 발 시려, 발 시려.
정글입니다, 정글.
야, 저 위에 바위 한번 보세요.
와,
얼마나 습한지 저 이끼가 파랗게 다 살아있어요, 뭐.
저거, 부추소.
지금 저거 부처손이야?
부추소 많아.
우와, 세상에.
저봐, 부추소 많잖아. 와. 완전 정글이야, 정글.
진짜 정글이다, 여기는.
아. 진짜 없으시네.
이걸 보고 폭포라고 하진 않았겠지?
예.
그지?
그렇죠.
어? 이런 밀림 속으로 올라왔어요, 지금. 계곡을 끼고 드디어 드디어 목적지가, 이야, 이야, 이거는 지금까지 다닌 곳 중에 가장 오지다. 아이고, 세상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여보, 뭐야?
너무 이쁘다.
이야, 어머, 뭐야, 뭐야?
와.
오,
와, 아니, 어디 이런 말 있나?
<laughs> 이야, 뭐야?
야.
완전히 기가 막히다, 진짜.
오, 완전 이거는 진짜 여기 사전에 나온 거.
어머머머. 이야, 기가 막히네, 진짜.
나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거 있잖아. 처음 봤어.
완전히 오지. 진짜 오지예요, 여기는.
와.
저 돌 위에 이끼 끈 거 봐봐요. 와. 지금 안경에도 습기가 막 서리고 이래요. 이야, 이거 세상에. 이런 데가 있다니. 우와, 앉아만 있어도 시원해요, 뭐. 아이고, 얘네들이 배가 고팠나? 닥터피쉬야?
어.
와. <laughs> 얘네들 뭐야?
이거, 이거, 맞다.
오, 세상에.
어, 말말하다. 와.
아, 세상에. 아이고, 귀여운 거. 아이고, 귀여워라.
아, 간만에 너무 고기 왔네, 하고.
<laughs> 이야.
야.
기념으로 한번.
어우, 시원하다. 와, 여보 많이 들어가지 마. 와.
들어가봐. 와, 기념으로 얼음물 입수. 우! <laughs> 완전 시원해. 오, 얼른 나와, 나와. <laughs> 이야. 시원한 오지를 찾으신다면 이곳 강력 추천합니다. 안전한 물놀이 하세요. 행복저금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